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를 세워야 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용서하라. 서로 기도하라. 우리는 은혜 안에 가족과 은혜 안에 친구가 필요한 겁니다. 내가 너희를 종이라고 하지 않고 친구라고 하였노니, 내가 너희의 형제가 되었노니, 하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가 되었노니. 예수 그리스도는 가족이고 친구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단순히 인사 한 번 하면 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이름만 알고 지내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가족과 친구는 누구입니까? 깊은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입니다. 희노애락을 함께 누리는 사람입니다. 권리와 의무를 공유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비대면으로 이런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가장 큰 아픔 그리고 슬픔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영혼의 무거운 짐을 함께 나누며 살 수 있는 사람, 사망의 강을 넘어 생명의 나라에 함께 갈 수 있는 사람, 십자가의 기쁨과 아픔을 공감하면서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필요한 것 아닙니까? 유명한 스타 강사가 한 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이슈가 되자 모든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좋아요 누르는 사람이 수십만 명, 수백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사람이 100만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막상 논란이 되고 이슈가 되자 아무도 그 사람을 변호해 주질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필요한 사람은 인스타에 좋아요 눌러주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내 인생에 가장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 내 아픔과 내 슬픔을 함께 나눠주는 사람인가요? 세상 모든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손가락질할 때, 아니야, 난 네가 그런 잘못했어도 난 여전히 네 편이야. 그 비난을, 그 멸시를, 그 천대를 함께 겪어줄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까? 교회는 생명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 영혼의 아픔을 나누는 사람들이 세워져 가는 곳입니다. 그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